에스겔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께서 한 절 읽으시고 교독하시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에 사는 자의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흩어졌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내가 그들을 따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그 중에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이방인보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내가 너를 치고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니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러한 일 너희 가운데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 내가 벌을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들은 다 잡아먹어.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남유다의 포로기에 기록되었던 열왕기하 성경을 우리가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가 지금 주일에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 에스겔서와 그 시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배경 설명과 또 시대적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그 시대의 상황을 잘 알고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는 이제 너무나도 크지요. 당시의 시대 상황을 통해서 성경을 쓴 저자의 의도를 우리가 알게 되고, 특별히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기 때문이지요. 또한 성경을 읽고 해석할 때 본문과 관련되지 않은 너무 무리한 해석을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에스겔은 기원전 오백구십이 년에서 오백칠십 년 그 사이에 이십여 년 동안 활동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 망했는데, 에스겔은 그 이전의 전쟁으로 이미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던 그런 상태에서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다니엘과 같은 시기에 그 선지자이면서 또 제사장이었습니다. 에스겔서의 메시지를 보면 아주 너무나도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남유다를 비롯한 이스라엘을 반드시 다시 회복시킬 것인데, 특별히 그들에게 새로운 성전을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이 새로운 성전은 기존의 예루살렘 중심으로 세워진 다윗 성전, 그 성전이 아니라 바벨론의 포로되어 온 그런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성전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하나님의 이 말씀은요, 오직 예루살렘만 성전에 있다고 믿었던 그런 에스겔을 비롯한 유다 백성들에게는 정말 그 말씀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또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자신이 직접 예루살렘이 전쟁을 통해 겪게 될 일들, 적에 의해서 성이 완전히 둘러싸이고 폐허가 되고, 오늘 말씀에도 말씀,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아버지를 잡아먹고, 이런 정말 참혹한 그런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에스겔이 미리 체험하게 되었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었지요. 바로 그들의 눈에 보이는 허상은 믿지 말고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 환상으로 보여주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에스겔의 히브리 이름을 보면 예헤즈케헬인데, 그래서 에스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읽습니다. 하나님께 붙임을 얻었다.
하나님께 붙임을 얻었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는 그 이름과 같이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예언자의 사명을 이렇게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은요, 예헤즈케엘, 이 바로 이 이름은 에스겔서에만 등장하는 유일한 이름입니다. 다른 구약 성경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이름이지요. 당시의 시대적 배경은 이렇습니다. 기원전 구백 년에서 육백오십 년, 약 한 삼백오십 년 됩니까? 이백오십 년입니까? 예. 그 고대 근동 지역은 아시리아 제국의 시대였습니다. 아시리아가 이백오십 년 동안 그 지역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다는 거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것 때문에 혼돈의 시간을 겪고 있었던 이 시기에 아시리아가 동북쪽으로부터 그 지역의 강대국으로 세력을 넓혀서 북이스라엘을 칠백이십이 년에 공격해서 완전히 멸망을 시킵니다. 또 그 여세를 몰아서 남유다도 이렇게 공격을 해오지요. 그 일 때문에 남유다의 히스기야 같은 정말 믿음이 아주 좋았던 그런 왕도 자신의 믿음을 시험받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아시리아가 기원전 육백삼십일 년에 아시리아 바니팔 왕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세력이 거의 약화가 됩니다. 그리고 육백이십오 년 바벨론이라는 그런 제국이 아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선언하고 그 지역의 신흥 왕국으로 이제 아주 급부상하게 되는 거죠. 급기야는 육백십이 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아시리아의 니느웨 수도지요. 아시리아의 수도인데 니느웨를 완전히 점령하게 되어서 아시리아는 바로 그 육백십이 년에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이 지구상에서 이제는 그 이름을 부를 수 없게 된 거죠. 그런데 이 틈을 타가지고 육백구 년에 이집트가 이제 느고 이 세가 바벨론과 싸우겠다고 북진을 합니다. 그 고대 근동의 패권을 이집트가 바벨론에 내어줄 수 없다고 이제 선포하고 북진을 한 거죠. 바벨론에 가려면 남유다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남유다에 길을 비켜달라고, 우리는 바벨론을 향해서 북진하고 있으니까 길을 비켜달라고 이렇게 하는데, 당시에 남유다의 왕이 그 유명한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은 이집트가 자신들을 공격하려는 그런 명분을 쌓는다고 여겨서 그들과 전쟁을 하지요. 그런데 이 전쟁으로 남유다의 개혁을 이끌었던 요시야 왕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성전을 개혁하고 성전에서 두루마리를 찾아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회복했던, 그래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전에서 읽음으로 백성들이 통곡하고 회복했던 그 일을 거행했던 그 요시야가 이렇게 허무하게 사라지게 되고 맙니다.
신하들이 요시야의 둘째 아들을 먼저 왕으로 세웁니다. 그런데 머지않아 이 둘째가 죽게 되고 첫째가 이제 왕이 됩니다. 요시야의 첫째 왕이 다시 왕이가 되죠. 그 첫째 아들의 이름이 엘리야킴. 성경에서는 다른 말로, 다른 이름으로 여호야킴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왕입니다. 자신의 아버지인 요시야가 이집트와 싸우다가 죽었는데도 그는 처음에는 이집트의 꼭두각시에 이렇게 노릇을 합니다. 그러다 나중에 바벨론에 이렇게 또 은근히 붙지요. 육백오 년에 세계사에서도 이렇게 유명한 갈그미스 전투가 있습니다. 이집트와 바벨론이 싸우게 된 그런 전투인데 이 엄청난 전투에서 바벨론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바벨론에 잘 붙었다고 생각했겠지요. 그런데 그 후에 육백일 년에 이집트와 바벨론이 다시 전쟁을 하게 되고 이때는 또 이집트가 승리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자마자 여호야김이 바벨론을 배신하고 다시 이집트에 붙습니다. 참 간사하죠. 이때 일로 육백일 년 또 오백구십팔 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유다 침공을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전쟁에서 여호야김이 죽고 그의 아들 고니야를 느부갓네살이 왕으로 이렇게 내세웁니다. 그 왕이 바로 여호야긴입니다. 오백구십칠 년에 여호야긴이 바벨론을 배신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바로 이때 선지자 에스겔도 또 그 에스겔을 비롯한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여호야긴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야긴이 바벨론으로 끌려갔기 때문에 남유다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했지요. 그래서 그 후에 여호야김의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인 여호야긴의 동생인 살룸이라는 그 왕이 이제 왕이 되는데 성경에는 여호아하스라고 또 이렇게 불리는 왕입니다. 그 왕이 되자마자 이집트의 포로로 또 끌려가게 돼서 삼 개월 동안의 왕으로 그냥 끝이 나지요. 그리고 셋째 아들이었던 맛디아, 우리가 이야기하는 시드기야 왕이 바로 이 왕입니다. 맛디아가 남았는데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김과 여호야긴의 배신으로 인해서 이 맛디아를 시드기야로 이름을 바꿔 부르면서 왕으로 세우지요. 그런데 역시 이 시드기야도 바벨론을 배반합니다. 그래서 오백팔십팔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이 두 번의 침략으로 인해서 결국 에스겔이 보았던 그런 환상대로 똑같이 정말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어서 성이 폐허가 되고 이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빠져서 끌려가고 그의 아들들은 완전히 다 죽음을 당하는 그런 남유다 역사에서 치욕과 슬픔의 그런 시간이 그 상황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일이 이렇게 엄청난 비극을 가져온 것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시대적 상황을 좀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여러분은 이 역사적 사실을 듣고 깨닫게 된 사실이 있으신지요? 결국, 결국 이 많은 왕들의 실패, 그리고 남유다 왕국의 멸망, 이것은요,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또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이키지 않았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그들이 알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하냐면요, 그들이 하나님을 반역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반역했다. 이렇게 표현하실 정도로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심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그들이 그러한 반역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완전히 망하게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잊지 않으셨지요. 그래서 에스겔을 통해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도 보여주시고, 막대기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유다가 다시 하나가 될 것이라는 환상도 보여주시고, 그런 환상을 통해서 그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사십 장 이하를 보면요, 오백칠십삼 년에 실제로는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졌지만 에스겔은 이 환상을 통해서 성전이 재건되는 것을 환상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그 유명한 성전의 생수가 넘쳐 흐르는, 물이 차가지고 성전에서 완전히 그 생수가 넘쳐 흐르는 그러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성전에 대한 그런 약속을 그가 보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을 향한 이러한 열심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읽을 때면 정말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열심과 신실하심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것이고, 이 세상을 살리는 것이고, 지금도 죽어가고 있을 이 많은 영혼들, 그 영혼들을 다시 살아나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저는 굳건히 믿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열심은 이렇게 당신의 백성을 살리는 것에만 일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여러분도 읽으시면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 그리고 별로 읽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제목을 하나님의 다른 열심으로 이렇게 정했지만 하나님의 이 다른 열심에 저와 여러분이 해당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열왕기상의 성경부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시지만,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을 인정해 주시지만, 반대로 당신을 멸시하는 자는 당신도 멸시하겠다는 그런 말씀이었지요. 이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의 전제가 되는 말씀이고, 이스라엘과 유대가 결국은 실패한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멸시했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그들의 왕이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았지요. 거기에다가 가나안의 또 다른 우상들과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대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구절도 많이 있지만 오늘 본문의 육 절, 칠 절을 다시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이방인들보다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인정하지 않았다는 그런 두렵고 떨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신 것은 그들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지키고 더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였던 겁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긴 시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훈련시키시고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그들이 살아갈 수 없음을 보여주신 이유는 그들 스스로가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해서 사모해서 세상의 욕심을 다 버리고 죄를 버리고 정욕을 버리고 오직 당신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사실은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도 신실하시고 열심이시고 또 이렇게 항상 일하시는 분이시지만 당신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백성들에게도 다른 열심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려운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니까 이 정도는 용서해 주시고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가 주실 거야. 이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죄에 대해서는 명확하십니다, 여러분. 바로 심판이고 멸망인 것이지요. 단지 우리가 죄에 대해 돌이키고 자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올 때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지, 죄를 반복해서 짓는 것, 죄에 대해 심각성이 없고 죄를 즐겨하는 것을 넘어가 주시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오히려 그 죄에 대한 심판과 경고에 열심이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얼마나 죄에 대해서도 열심이신지 십일 절 십이 절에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아멘. 말씀이 이러하니 우리는 지금 즉시 돌이켜야 합니다. 죄에서 돌이키고 세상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에스겔 전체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희망의 말씀이지요. 이것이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이고 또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열심이 이 다른 열심보다 더 열심이라고 이렇게 믿고 있, 믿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학자는 에스겔이 바로 제이의 모세이고 에스겔 성경이 모세오경의 구조와 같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했던 백성이 광야에서 제일 먼저 성막을 세운 것처럼 하나님이 계신 새로운 성전을 짓는 이야기가 바로 에스겔 성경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또 레위기를 통해서 제사제도를 세우시고 율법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전을 통해 다시 세워지는 성경이 바로 에스겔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에스겔의 마지막에 보면 회복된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도 민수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분배한 것과 같은 그런 맥락이라는 것이죠.
물론 에스겔서의 땅의 분배는 이방인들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좀 다르긴 합니다. 한마디로 출애굽, 레위기, 민수기의 순서가 에스겔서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에 바로 그 순서와 같다는 겁니다. 내용도 그렇고요. 이 학자의 주장을 읽고 다시 제가 성경을 보니까 이분의 주장이 정말 일리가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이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그 순서대로 똑같이 새로운 역사도 또 새로운 회복도 새로운 성전도 이루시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분명히 새로운 성전과 새로운 세상을 준비하고 계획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죄 때문에 억압받고 죄 때문에 천국 백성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죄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론 그 죄와 불순종을 우리 스스로, 우리의 정욕 때문에, 우리의 교만 때문에, 우리의 자랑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음에도 하나님은 우리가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열심을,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있는 것처럼 죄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당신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다른 열심이 있다는 사실을 꼭 분명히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냥 두렵고 떨리는 그런 말씀이다 정도로 지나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순절은 특별히 세상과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또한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그렇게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루하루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기간이기도 합니다. 에스겔 당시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새 성전을 주시겠다고 또 환상을 주셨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우리는 그 성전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경험하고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역사하심과 함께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성전의 뜻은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신다는 말씀이죠. 여호와 삼마, 그곳이 어디든 내가 함께 하겠다. 곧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우리 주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 주님의 임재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인 이유이지요.
남유다가 하나님과의 언약 파기로 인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포로로 끌려간 자들을 부르시고 사용하셔서 그들에게 구원과 회복을 위한 새로운 성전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 성전은 그동안에는 오직 유대인에게만 국한됐던 것이었지만 이제는 에스겔 이후에는 새로운 성전으로 세계 모든 민족에게 그렇게 역사하시고 해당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성전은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그런 의미이고 그 의미는 곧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열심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분의 또 다른 열심이 있음을 우리가 지금 바로 깨닫고 오직 주님께로 돌이키며 나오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우실 그 성전의 약속을 붙들고 죄를 멀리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러한 결단을 하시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